올해는 어, 운기 자체가 조금 그렇다 하더라도 앞으로 미래의 운을 봤을 적에는 그래도 굉장히 밝은 운이시다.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라고 생각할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좀 자제를 하시고 있는 것만 잘 꾸려나가셔도 감사합니다 하셔야 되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은 그 이천이십오 년에 저희 돼지띠 분들 좀 올해 운세가 좀 어쩐지 좀 여쭤보려고 왔거든요. 돼지띠 분들이 삼재가 들어오시는 해운이기도 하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이분들이 좀 어떤 기운을 갖고 있고 올해, 올해 무슨 일이 생길지 한번 선생님이 봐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돼지띠가 올해 삼재치고는 조금 안 좋은 삼재죠.
음,
음, 돼지띠 되시는 분들은 그 대부분 이제 심성이 착해요. 음, 물론 뭐 다 똑같진 않지만 착하시고 맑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어, 또 청렴하신 분들은 굉장히 깔끔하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일을 몰았다가 <laughs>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복은 또 타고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어, 있는데 이제 초년에만 조금 힘드시고 초년 운기만 조금 지나시고 난다고 하면은 그래도 좀 일찍이 발복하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었죠, 대체적으로.
음, 네.
근데 이제 우리 돼지띠 칠십은 일 년생을 본다고 하면은 벌써 오십은 오 세예요. 근데 이제 올해 운기가, 어, 이분들이 지금 보면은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이 아닐까.
음,
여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음, 내가 가장이 돼서 남편보다도 내가 수입이 더 많을 수가 있고, 어, 또 모든 것을 내가 쥐고 흔드는 그런 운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쉬지 않고 밤낮 없이 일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어, 내 일생에 있어서 이제 마지막 기회다 생각을 하시고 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
네.
지금 운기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을 굉장히 혹사를 시키고 피로감이 지금 많이 누적이 됐다.
음,
이렇게 봐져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사십 대 이제 그때는 그래도 현금을 많이 좀 만져보셨을 수도 있고, 벌기도 벌었지만은 나간 돈도 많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어, 또한 뭐 삼십 대, 사십 대 이제 요때 됐었을 적에는 이분들이 그래도, 어, 나름대로 많은 사람들하고 이제 교류를 하면서 굉장히 좋았던 시절도 있었겠다, 이렇게 봐져요, 통계적으로.
음, 음,
근데 올해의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올해는 조금 답답한 운이세요.
음,
어, 그래서 올해는 조금 충돌을 하는 그런 운도 좀 가지고 있고, 어, 입삼재만큼은 조금 피해가고 싶었다.
음,
입삼재는 뭐냐면은 문을 부시고 쳐들어오는 게 <laughs> 입삼재야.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들어오는 입삼재에 좀 깨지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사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어, 또 사업에 조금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직장 내에서는 또 상사의 괴롭힘이나 갑질하는 상사로 인해서 내가 부득이하게 일찍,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찍 좀 퇴직을 하실 수도 있고, 옮겨봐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했고 어, 여기까지 오기까지 정말 피눈물을 흘리고 왔는데 이제서 내가 조금 빛을 보려고 하는데 왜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는 인간들이 그렇게 많나. 아, 그리고 또 새로운 상사가 또 들어와서 어, 분위기를 좀 흐리면서 좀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뭐 수주라든지 거래가 좀, 좀 미미하게 되면서 어, 또 금전이 말라버리다 보니까 자꾸 여기저기에서 돈을 끌어다가 좀 무리하게 확장을 하려고 하실 수도 있어요, 이분들이. 근데 올해는 절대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되는 운이시다. 올해는 뭐든지 좀 자제를 하시고 있는 것만 잘 꾸려 나가셔도 감사합니다 하셔야 되는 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분들이 올해는 내 말을 안 들어. 말을 안 듣고 눈 가리고 귀 가리고 우리 식구들이 하는 말을 굉장히 귀 기울이셔야 되거든요. 어, 아무리 내가 사회에서 많이 알았던 사람들이든 직장 내외적으로 아는 지인들이 어, 내 가족만큼 가깝지는 않아. 근데 올해는 가족들의 말을 좀 안 들어서 내가 좀 큰 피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다른 쪽에는 귀를 열지 말고 우리 식구들이 하는 얘기에만 귀를 바짝 열어서 좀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급하게 서두르지 마셔라. 음, 내년을 보자. 아직 내 운기는 사, 오 년은 내가 더 버틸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다라는 거, 그거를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자칫 잘못됐다가는 내외간에 부부간에 식구들 간에 싸움이 번져서, 그래 너 혼자 잘났으니까 너 혼자 살아, 우리는 너하고 거래 안 하고 우리 가족에서 뺄 거야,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보실 분은 천구백오십구 년생이에요. 어, 오십구 년생 되신 분들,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억척스럽게 사셨던 분이다. 절대 누구한테 기죽고 살지 않았다. 내가 지휘를 하면은 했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아닌 건 아니다. 어, 이렇게 좀 나쁘게 표현하면 고집불통? <laughs> 어, 또 내가 최고다 해서 좀 식구들이 좀 힘들어 하셨던 그런 세월을 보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집안에 우리 피디님이 알다시피 강한 사람을 하나 있어야 돼. 너무 다 착하기만 하면은 힘들잖아요. 어, 배가 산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 하나는 또 나쁜 역할도 맡고 어, 또 악역도 맡아줘야지만이 좀 끌어져 나가잖아. 근데 여자분이다 하면은 어, 너무 고생을 좀 많이 하셨다.
또 이제 남자분이다 하면은 식구 간의 불화가 좀 많이 있었던 어, 그런 세월을 보내셨겠다 이렇게 봐져요. 근데 올해 이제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이분들 역시도 올해는 그닥 운기가 좋은 운은 아니세요. 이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내가 그동안에 쌓아놓고 저축하고 모아놓고 축적해 놨던 것들을 이제는 조금 다 분산을 좀 시켜야 될 것 같다. 더 이상 가는 거는 조금 무리다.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배분할 거는 배분하고, 어, 내가 너무 그 예를 들어서 이분들의 현 시점에서 봤을 적에는 그 부모한테 물려받은 땅이나 부모한테 물려받은 재산, 유산 상속을 받았던 거를 어떻게든 지켜보려고 아둥바둥 하셨을 수도 있어요.
음, 음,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이거를 잡고 있다가는 내가 병이 들고 식구 간에도 너무 다 이별에 시끄러워질 것 같으니까 올해 싹 정리를 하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올해는 전체적으로 조금 막히는 그런 운이시기 때문에 올해만 잘 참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좋은 말도 한두 번이라고 돼지띠 분들이 안 좋게 <laughs> 나오니까 저도 마음은 편하지가 않네요.
음,
하지만 오늘만 있는 게 아니니까 또 기회를 봐야죠.
음,
아직 나이가 있어요. 요즘 육십칠 세면은 경로당도 못 가. <laughs> 그죠?
음,
어, 그런 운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올해 모든 것들이 조금 침체되는 그런 운과 같겠지만은 입김에 한 번 더 어, 내가 부족한 게 있었나?
음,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나? 라고 생각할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봐요. 근데 이제 어, 이분들의 사주의 전체 운기를 본다고 하면은 돼지띠 되시는 분들이 전체적으로 어, 운기 자체가 아주 어둡지만은 않아요.
음,
삼재라고 그래서 다 안 좋은 거는 아니거든요.
음,
생활에 일치가 나를 좀 맞춰주고 뭐 유월생이라든지 어? 어, 이렇게 되신 분들은 그래도 삼재라도 내가 악하게 치지는 않아요. 다만 이분들이 뭐 칠월생이라든지 일월생이라든지 이렇게 됐을 적에는 관재구설하고 또 사고수도 좀 빈번하게 있을 수가 있는 거고, 또 뭐 이월생이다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또 지금이 기회이니까 나 빨리빨리 움직여 볼래, 이런 마음이 굉장히 동요되는 그런 시기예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어, 운기 자체가 조금 그렇다 하더라도 앞으로 미래의 운을 봤을 적에는 그래도 굉장히 밝은 운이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알겠습니다.
음.
이 돼지띠 분들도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삼재라는 거를 아무래도 일반적인 시각에서는 안 좋은 거로밖에 인식을 안 하잖아요.
그쵸. 이제 삼재라는 게 다 나쁘다 좋다라고 정의를 내릴 수는 없어요.
음, 음,
삼재가 꼭 띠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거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띠에 들어있다 그러면 직장 문제나 외부에서 드러나는 일들이 이제 좀 발생을 하는 거고, 태어난 월에 들어있다 그러면은 내 마음이 동요가 되는 거고, 또 마음의 잘못 움직임으로 흥망성쇠가 좀 갈리기도 하는 거고, 그래서 내 월에 삼재가 들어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요동을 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럴 때는 좀 침착해야 되는 거고, 태어난 일에 이제 삼재가 들었다 그러면은 가족 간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음, 음,
어, 가족 간에 분리가 된다든지, 뭐 이별을 해본다든지, 치고받고 싸움을 해서 경찰서를 간다든지, 그리고 또 뭐 시에 이제 또 삼재가 들었다 그러면 자식들이 속을 썩여서 어, 내가 벌금을 내준다든지, 어, 자식들이 오히려 어, 지네들이 잘못해놓고 부모가 당연히 나를 낳았으니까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이래놓고 몽둥이 들고 오히려 문을 때려부시는 그런 삼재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삼재도 어느 고에 걸렸느냐, 태어난 연에 걸렸느냐, 월에 걸렸느냐, 일에 걸렸느냐, 시에 걸렸느냐에 따라서 해설이 달라져요.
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이대에 맞게 어디에 삼재가 걸렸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음.
그래서 무조건 뭐 돼지띠니까 올해 다 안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힘들어요. 음.
네, 말씀하신 대로 돼지띠 분들 중에서 본인들이 막 그런 느낌이 온다고 하시는 분들은 네, 상담 한번 받아보셔서 또 좋은 해결책을 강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저도 유튜브를 찍으면서 뭐 좋은 얘기 할 적에는 어깨도 으쓱으쓱하고 막, 막 흥분이 되는데 이런 말 할 적에는 좀 축 처져요.
음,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음,
금방 설명 들었듯이 그거하고 크게 연관이 있으니까, 어, 올해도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